아, 괜찮습니다.
오늘 너무 따뜻하게 입었다고 팬들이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네. 목 보호를 많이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추운데 얼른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2주 동안 못 봐서 어떻게 하죠?
아이고, 2주 방송 죽는 것도 알고 계시네.
저는 지금 대구 FC 대박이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갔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예.
감사합니다.
너무 우렁차고 대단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따뜻하게 입었다고 팬들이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목 보호를 많이 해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추운데 얼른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2주 동안 못 봐서 어떻게 하죠?
아이고, 2주 방송 죽는 것도 알고 계시네.
저는 지금 대구 FC 대박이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갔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예.
감사합니다.
너무 우렁차고 대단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 따뜻하게 입었다고 팬들이 너무 좋아해요.
아, 그래요?
목 보호를 많이 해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추운데 얼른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2주 동안 못 봐서 어떻게 하죠?
아이고, 2주 방송 죽는 것도 알고 계시네.
저는 지금 대구 FC 대박이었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갔잖아요.
아, 그러셨구나.
예.
감사합니다.
너무 우렁차고 대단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고생했어요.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